안녕하세요. 살만한 집을 소개시켜드릴 살집팀입니다. 오늘 부천시 심곡본동에 왔는데요. 이거 부천시 최저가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금액이 2억 2,430만 원. 그리고 대지 지분이 엄청 커요. 8평.
어,
네, 방금 주차장 보셨죠? 지하 있고 지상 있습니다. 지상도 엄청 크게 되어 있어서 세대당 한 대 이상 가능할 것 같고요.
단지형 빌라네요, 완전.
네, 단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재개발 이슈가 있어요. 그래서 재개발 노리고 한 분이 여러 개를 분양받으셨습니다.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좀 주택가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용하고 살기 좋은 주거지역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진짜 금액이 너무 좋아요. 어떻게 2억 초반에 이런 3룸이 나와요. 안 나올 것 같고. 주차장 좋죠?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. 요런 주차장이 참 좋긴 한데 전기차 충전도 있네.
아, 전기차도 있어?
네. 자, 전실 보여드릴게요. 불이 안 들어오는데, 자, 신발장 이게 3칸, 띄움 시공, 일괄성 도막등 가장 기본입니다. 그 다음에 신발이 부족하다, 여기 또 있어요.
아, 이쪽에 있구나.
이쪽에다가, 예, 신발장이 하나 더 있다. 총 신발장이 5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거실이 3m, 2m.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여기가 부천시 최저가예요. 2억 2,430만 원. 괜찮죠? 실평수는 17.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금액이 저렴하니까 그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. 무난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TV 놓고 소파 놓고 작은 테이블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다 여기는 금액이 깡패죠?
금이 깡패예요. 네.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힌 거 없이.
거기서 샤시.
부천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잖아요, 여기가.
그죠.
그래서 좋아요. 여기가 피톤치드 향이 엄청나더라고요. 또 오면서 보니까
역까지 걸어가면 한 15분?
한 15분, 솔직히 역까지 조금 멀긴 해요.
15분 정도?
네, 금액과 주거 환경은 나쁘지 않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방 일자형 되어 있고요. 싱크대가 왜 이렇게 커? 싱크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. 상부장, 하부장. 여기는 인덕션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. 옆에 냉장고장, 포도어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여기가 이제 세탁실.
그래도 이 아담한 공간에 진짜.
잘 짰어요. <laughs> 구조를.
근데 이게 만약에 3억이면 솔직히 아 별론데 할 것 같은데
안산원장이 별론데 여기는 2억 2,430만 원이니까.
2억 2,430만 원.
네,
30.
30도 깎아줄 것 같아요.
자, 안방이 2.8m, 3.2m. 안방 사이즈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여기가 포베이예요. 그래서 다 한 방향을 보고 있다.
음,
다 지금 보시는 view를.
여기 향은 무슨 방향이에요?
여기 향이요. 여기는 서향이라서 지는 해가 이제 쭉 들어오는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해는 조금 없는 것 같고요.
아, 서향.
안방 욕실 한번 찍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안방 욕실은 간단하게 이제 상부장 있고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. 두 번째 방이 2.4, 2.7. 두 번째 방으로도 충분한 공간이고요. 여기는 이제 뭐 자녀 키우시면 자녀 방 딱 좋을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밖에 바라보이는 창. 여기는 선우드. 세 번째 방 2m, 2.7m. 그래도 세 번째 방으로도 괜찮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힘없는 곳. 여기서 부천이 한눈에 내다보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뒤에 메인 욕실이 있거든요. 그래도 메인 욕실답게 샤워 파티션 있고요. 뭐 상부장 있고 양변기, 세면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해 있고요. 부천 최저가 2억 2,430만원, 17.5평이고요. 방 3개, 화장실 2개. 여기가 좀 공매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금액이 좀 많이 내려왔어요. 그리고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계약 되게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지상 지하 주차장까지 주차 100% 되어 있으니까요. 그래도 방 3개 새 거 찾으시는 분들은, 좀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추천드려요. 여기는 투룸 가격으로 이제 3룸을 구매할 수 있는 데니까요. 제 개인적으로 투룸 분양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여기 투룸보다 싸요. 그리고 거의 1.5룸 가격?
그죠, 싸죠. 그러니까 오피스텔 등기도 지금 뭐 3억 다 넘는 세상인데, 여기 주택 등기에다가 여기 대지지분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?
예, 3억 다 넘는데 좀 대리운 좋아요. 대리운 나쁘지 않고요. 또 주차가 또 편리하기 때문에.
제가 봤을 땐 여기는 10년 안에 재개발합니다. 이런 느낌은 무조건 하더라고요. 제 경험상.
근데 진짜 투자 목적으로 분양받으신 분이 있어요. 몇 채.
그러니까 지금 그런 분도 그 여기 뭐 들리는 거 있어가지고.
실질적으로 진짜 투자를 목적으로 분양을 몇 개 받으신 분들도 있어요. 실거주 목적으로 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런 데는 진짜로 한 10년 기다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솔직히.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 저 노란 거 이편한 세상 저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나중에.
아, 여기는 재개발합니다.
네, 여기는 네, 솔직히 저 올라오면서
아, 저는 한다 생각해요. 여기 조만간 얘기 나올 것 같아요.
네, 이게 나
요즘 공급 때문에.
그리고 금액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, 솔직히.
괜찮죠. 사실 서울에서 이 정도 사이즈 거의 4억 정도 생각해야 되는데요.
네. 그러니까요. 너무 비싸고 요즘에는 에어컨도 있고 인덕션도 있고
근데 우리 언제 끝내죠?
굉장히 좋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2억 2,430만 원, 17.5평. 그래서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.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